여행의 품격은 호텔에서 결정됩니다. 전세계 숨겨진 호텔의 모든 것을 여기서 먼저 확인하세요. 여행 전에 꼭 봐야 할 채널. 호텔은 내 운명과 함께해요. 위트레흐트의 대표적인 현대 건축물에서 느낄 수 있는 독창적인 디자인은 여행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곳을 걷는 동안 현대와 전통이 조화를 이루는 모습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위트레흐트의 또 다른 매력은 강렬한 색감이 돋보이는 건물들입니다. 다양한 색상의 조화는 도시의 활기찬 분위기를 더욱 부각시켜 사진 찍기 좋은 명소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 도시에 위치한 고풍스러운 교회는 위트레흐트의 역사와 문화를 느낄 수 있는 필수 방문지입니다. 이곳에서 과거의 아름다움과 함께 현재의 위트레흐트를 경험해보세요. 인텔 호텔 위트레흐트 센터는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한 숙박을 제공하여 가족과 비즈니스 여행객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스파, 수영장, 피트니스 시설을 갖추고 있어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다양한 관광명소와 가까워 편리함까지 더합니다. 인텔 호텔 위트레흐트 센터는 총 162개의 객실을 갖추고 있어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아늑한 킹 침대와 세련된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으며 편안한 숙면을 위한 완벽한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비즈니스와 가족 여행객 모두에게 적합한 크기와 시설을 갖추고 있어 여행의 모든 순간이 특별해질 것입니다. 이 호텔은 위트레흐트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 주요 관광명소와의 접근성이 뛰어나 여행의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세심하게 관리된 청결한 환경과 현대적인 편의시설을 통해 모든 고객이 쾌적한 숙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훌륭한 어린이 정책 덕분에 가족 단위 여행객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호텔 내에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갖추어져 있어 편리한 숙박을 더해줍니다. 무료 와이파이 서비스와 24시간 운영되는 피트니스 센터, 여유로운 수영장까지 모든 투숙객이 필요로 하는 모든 시설을 제공합니다. 또한 스파와 사우나 지역에서는 긴 여행으로 쌓인 피로를 풀고 하룻밤을 보내기에 안성맞춤인 환경을 조성합니다. 호텔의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재료로 구성된 다채로운 메뉴를 제공합니다. 특히 아침에는 풍성한 조식 뷔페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으며 룸 서비스도 제공하여 편안하게 방 안에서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다채로운 식사 경험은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풍부하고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네덜란드 위트레흐트에 위치한 NH 위트레흐트 호텔은 편안한 숙박과 아름다운 정원을 자랑하며 좋고 친절한 직원들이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교통이 편리하여 관광하기에도 최적입니다. NH 위트레흐트는 총 276개의 객실을 보유하고 있으며 편안한 에어컨 시설과 다양한 편의 용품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각 객실에서는 발코니 또는 테라스를 통해 아름다운 전망을 즐길 수 있어 여러분의 휴식 시간을 더 특별하게 만들어드립니다.
위트레흐트의 중심에서 가까운 이 호텔은 아름다운 정원과 현대적 시설을 갖추고 있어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공항과의 접근성도 뛰어나 여행하기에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NH 위트레흐트는 24시간 룸서비스와 최신 피트니스 센터, 안전금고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각종 서비스는 여행객들에게 편안함과 편리함을 제공하여 언제든지 필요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호텔 내에는 다양한 다이닝 옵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24시간 룸서비스와 맛있는 조식 뷔페, 그리고 다양한 메뉴의 레스토랑에서 분위기 좋은 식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과 함께 일상에서 벗어난 특별한 경험을 해보세요. 햄튼 바이 힐튼 위트레흐트 센트럴 스테이션은 편리한 위치와 깨끗한 시설을 자랑하는 3성급 호텔입니다. 무료 숙박 정책과 다양한 편의시설로 가족여행에 적합하며 아침 식사와 엔터테인먼트도 제공합니다. 햄튼 바이 힐튼 위트레흐트 센트럴 스테이션은 현대적이고 세련된 인테리어를 자랑하는 193개의 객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각 객실은 편안한 휴식을 위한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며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연결형 객실과 휠체어 접근이 용이한 객실도 마련되어 있어 모든 고객의 요구를 충족합니다. 위트레흐트의 중심에 위치한 이 호텔은 교통이 편리하여 탐험을 원하시는 여행객에게 안성맞춤입니다. 호텔 내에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체크아웃 후에도 귀중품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무료 와이파이를 통해 언제든지 연결될 수 있습니다. 호텔 내에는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피트니스 센터가 24시간 운영되며 다양한 운동기구를 갖추고 있어 활기찬 체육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아늑한 바에서는 다양한 음료와 간식을 제공하며 특별한 이벤트와 라이브 음악 공연도 즐길 수 있어 고객에게 멋진 여가 시간을 선사합니다. 매일 제공되는 아침 식사 뷔페에는 대륙적인 요리와 다양한 선택지가 마련되어 있어 부담없이 풍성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편안한 식사 공간에서 시작하는 아침은 여행의 첫 단추를 잘 꿰어줄 것입니다. 크라운 플라자 위트레흐트 센트럴 스테이션은 편리한 위치와 높은 서비스 품질로 최상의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오락시설과 친절한 직원들이 있어 여행자에게 완벽한 선택지입니다. 크라운 플라자 위트레흐트 센트럴 스테이션의 객실은 총 144개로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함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양한 객실 유형인 1 king bed 프리미엄, 1 queen bed standard 등은 여행객의 필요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매일 청소 서비스가 제공되어 항상 쾌적한 환경에서 머무를 수 있습니다. 이 호텔은 네덜란드 위트레흐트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 이동이 편리하며 주변 관광지와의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체크인은 오후 3시부터 가능하며 어린이 정책에 따라 6세에서 17세까지의 어린이는 무료 숙박이 가능해 가족여행에도 적합한 장소입니다.
고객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하기 위해 크라운 플라자에서는 피트니스 센터, 카지노, 상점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24시간 운영되는 피트니스 센터에서 운동을 즐길 수 있으며 호텔 내 카지노는 스릴 넘치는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완벽한 공간입니다. 최대의 편리함을 위해 무료 와이파이와 세탁 서비스도 제공됩니다. 식사는 호텔 내 다이닝 시설에서 다양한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매일 아침 맛있고 풍성한 조식 뷔페를 즐길 수 있으며 룸 서비스로 객실에서도 편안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다양한 다이닝 옵션으로 만족스러운 식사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랜드 호텔 카렐 V는 위트레흐트 중심부에 위치한 5성급 럭셔리 호텔로 편안하고 우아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친절한 직원과 다양한 편의시설로 특별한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랜드 호텔 카렐 V 객실은 고급스러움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현대적인 디자인 덕분에 각 객실은 쾌적한 환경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마련되어 있습니다. 에어컨과 편안한 침대가 구비되어 있어 여행의 피로를 잊고 재충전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위트레흐트의 중심지에 위치한 그랜드 호텔 카렐 V는 노을이 아름다운 정원과 함께 조화를 이루며 편리한 접근성과 쾌적한 환경을 자랑합니다. 다양한 시설과 서비스가 준비되어 있어 비즈니스 여행객이나 관광객 모두에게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이곳에서는 다채로운 편의부대 시설을 갖추고 있어 고객 여러분에게 최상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스파와 마사지 서비스, 현대적인 피트니스 센터 등 손님의 품격 있는 휴식을 위한 다양한 옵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랜드 호텔 카렐 V 내 레스토랑은 신선한 재료로 만든 정교한 요리를 선보이며 아침에는 풍성한 조식 뷔페를 통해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24시간 룸서비스를 이용하여 언제든지 편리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는 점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여행의 편리함을 더해주는 다양한 서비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24시간 룸서비스 및 무료 와이파이는 여행 중 필요한 편의성을 제공하며 전문적인 컨시어지 서비스가 있어 고객님들의 질문이나 요청에 빠르게 대응합니다. 그랜드 호텔 카렐 V에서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